최근에 이런 질문을 제 메일이나 제 지인분들도 마찬가지고 유튜브 댓글도 많은 분들이 이런 공통된 질문을 주셨습니다. 지금 상급지로 좀 갈아타고 싶은데 지금 제 집이 안 팔립니다. 특히 제가 사는 대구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제가 영상에서도 수차례 말씀드렸고 언론이나 유튜브나 거의 다 막 뉴스 틀면 나오죠. 지금 물량 때문에 전세 가격, 신축, 구축할 것 없이 전세 매매 가격 자체가 계속적으로 하락하고 있다. 그래서 부동산 하락기 때 상급지로 갈아타기 위해서 저는 이 세 가지를 내려놓으셔야 됩니다. 제가 이렇게 한번 짧게 또 굵고 또 중요한 부분만 제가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시간입니다. 시간, 여러분들. 성급함. 반드시 내 집, 지금 내가 살고 있는 집을 먼저 팔고 그 다음에 내가 이제 그 다음에 갈 집을 이제 계속적으로 매수를 하고 계약금 걸어야 되겠죠. 반대로 하면 안 되겠고요. 대세 상승장이나 불장이나 계속적으로 오를 때 오히려 팔기가 더 쉽고 그때는 빨빨 팔고 내가 원하는 곳으로 또 갈아타기가 시간적 여유가 있지만 이런 하락기 때는 내 집을 먼저 빨리 팔고 이렇게 또 여유롭게 또 이렇게 또 자연스럽게 옮기기가 상당히 어렵고 불가능한 시간입니다. 특히 대구와 같은 물량 때문에 하락기라든지 장기적으로 계속적으로 갈 이런 충분하게 우리가 예상할 수 있는 이런 기간에서는 충분한 시간적 여유를 가지시고 계획과 기간을 좀 잡으시고 느긋하게 갈아타기 계획을 세우셨으면 좋겠다. 저는 2년 정도 보고 있습니다. 2년. 지금부터 2년. 충분하게 내년, 내후년 물량으로 봤을 때도 입주 물량 자체가 계속적으로 많기 때문에 제 가족들이 갈아타기 더욱더 좋은 환경으로 갈아탈 집을 후보군들이 있겠죠. 제 나름대로도. 그래서 후보군들을 파악해서 가격 동향, 매물의 증감 요소 계속적으로 동향도 계속적으로 파악하고 있고 또 타이밍 자체도 조금 또 도와줬던 것이 지금 제 첫째가 4학년이거든요. 그럼 2년 뒤면 6학년이죠. 6학년 말쯤에 그러면 이제 중학교 가야 되고 어차피 중학교로 가야 될 그 시점에 조금 더 넓고 괜찮은 곳으로 가는 것이 좋지 않겠는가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또한 충분한 이 시간적 여유, 또 대구와 같은 2년 정도 또 앞으로 추후에 계속적으로 이런 입주 물량이 과다한 이런 시점에서 추가적으로 제 첫째가 중학교로 들어갈 그 시점이 얼추 비슷하게 맞아 떨어진 것 같아서 저도 한 2년 정도 시간적 여유를 가지고 저희가 그 다음 저희 가족들이 이사할 집을 그 매물 후보군들을 분석하고 있다. 이게 첫 번째 제 말씀. 시간적으로 이런 조급함을 내려놓자. 두 번째입니다. 바로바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하락기 때 내가 가고 싶은 아파트가 가격이 조정되고 있겠죠.
갈아타기 최적의 조건입니다. 하지만 어떻습니까? 팩트는 거기도 조정이 되고 있지만 내가 지금 살고 있는 아파트도 가격이 하락하고 조정될 확률이 높겠죠. 더더욱 더 갈아타기 하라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상대적으로 내가 지금 살고 있는 곳보다는 상대적인 상급지겠죠. 무조건 뭐 베스트 상급지가 아니고 내가 지금 살고 있는 아파트라든지 부동산보다 집보다 더 조금이라도 더 좋고 더 넓은 곳으로 이렇게 갈아타는 것이기 때문에 거기도 조정받는다면 상대적으로 하급지인 내가 지금 살고 있는 아파트도 가격이 조정받거나 하락할 확률이 높다는 것입니다. 정말 매도, 지금 살고 있는 나의 집을 팔고 가는 것을 원하신다면 주변 시세를 확실하게 체크하시고 현재 나와 있는 내가 지금 거주하고 있는 아파트가 있다면 거기 있는 동일 평수, 평균적인 매매 가격을 충분하게 실거래가 통해서 또 부동산 가셔가지고 충분히 확인해야 된다. 물론 향, 동, 로얄동, 로얄층, 층 별로 다 나뉘겠죠. 확실하게 시세 파악하시고 부동산 방문하셔가지고 매물이 얼마나 나와 있는지, 계속적으로 집주인들이 계속 매물을 내놓고 있는 상황인지 아니면 좀 걷어들이고 있는 상황인지 아니면 보합 상태인지 등등 해서 이 네이버 매물만 계속적으로 보고 이것이 다다 생각하지 마시고 현장 가셔가지고 부동산 소장님하고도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해보셔야 된다. 특히나 내 아파트도 중요하지만 내 아파트에 있는 주변 아파트 있죠. 주변에 비슷한 이런 입지에 있는 아파트들이 그런 매물들이 특히 매매 매물이겠죠. 얼마나 많은 것도 얼마나 이거 정말 정말 중요하다. 수리를 또 예를 들어서 한 번도 안 했다. 기본집이라는 얘기죠. 기본집이라면 정말 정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가장 제가 봤을 때 최저가로 내놓아야지만, 그래야지만 그때 하락기 때 매수 문의가 있을지 말지 그때 가서도 절대로 아 대구 2020년도 2021년도 아 그때 그 최고가 찍고 지금 내려왔는데 그때 그 가격으로 <laughs> 생각하신다면 절대로 가격이 못 팔겠죠. 기준선을 시원하게 확 낮춰야 된다. 반대로 또 수리를 좀 했다. 또 층이나 동이나 향이 좀 로얄동 로얄층에 좀 괜찮다. 그러면 거기 또 나와 있는 매물 대비해서도 그 매물 대비해서 또 내 아파트 내 부동산을 조금 더 다운시켜 가지고 내가 충분하게 매수하시려는 분들의 조금 더 입질이 많이 올 수 있게끔 충분하게 경쟁력, 가격 경쟁력이 있게끔 제가 생각할 때는 가격 자체도 조금 낮춰야 된다. 많이 양보해야 된다는 얘기겠죠. 즉 최고가를 받겠다는 생각을 많이 내려놓으셔야 된다. 가격적인 생각. 두 번째고요. 세 번째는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이 부분에서 사람들의 생각이 아마 좀 많이 갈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투자자 개념, 이런 다주택자라든지 이 제가 사가지고 뭐 전세 매물 뭐 이렇게 월세 매물 임대용으로 내놓겠다는 얘기가 아니고 내 집 마련입니다. 이것을 포인트로 생각하시고, 세 번째는 금리, 대출. 정말 내가 가고 싶은 집이 있다. 지금 근데 어떻습니까? 금리가 계속적으로 경제 상황이 안 좋다 보니까 금리가 계속적으로 올라가는 상황이죠. 근데 저는 내 집 마련에 있어서는 대출 한도를 최대한 받고 금리를 크게 신경을 많이 안 쓰는 편이 오히려 더 장기적으로 낫다고 생각합니다. 제 이유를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투자가 아니고 말씀드렸죠. 내 집 마련, 실거주하는 내 집.
갈아타기도 말씀드렸죠. 평생에 있어가지고 한 3번, 4번 할까요, 우리가? 정말 인생의 일대의 중요한 터닝 포인트. 아까도 저도 말씀드렸지만 이 집에서 저희도 오래 살았거든요. 근데 이 이유 자체는 집 자체도 좁고 또 저희 첫째가 이제 중학교, 학교를 이제 또 이전해야 되는 또 중요한 시점에 또 왔다는 얘기죠. 특히 또 하락기 때는 말씀드렸지만 뭐 금리가 지금 이런 경제 상황 위기 이런 것 때문에 전체적으로 대구 부동산으로 따지면 금리는 올라가는데 입주 물량 이런 것 때문에 가격 자체가 계속적으로 빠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떻습니까? 근데 이 금리가 올라간다는 거는 경제 자체가 위기다. 이렇게 우리가 반증할 수 있는 건데 언제까지 이렇게 위기가 지속되지는 않을 거라고 본다는 얘기죠. 그래서 고금리 정책은 오래동안 할 수 없다. 그럼 어떻습니까? 대출 없이 또 내 집을 살 수 없는 것 자체도 또 현실인 것을 우리가 또 인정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느 정도 금리를 되게 좀 싸게 또 이렇게 뭐 저리로 내가 가야 되면 금리가 낮았을 때 이런 타이밍 자체가 대구의 입주 물량이 많아가지고 하락하는 지점이면 더더더 베스트적인 이런 시기였겠지만 좀 요거까지는 다 맞지 않죠. 근데 이런 생각 좀 내려두시고 고금리를 어찌 감당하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겠죠. 그래서 대출 이자 원금을 어떻게 도저히 갚냐, 이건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지만 전제조건 말씀드렸죠. 이 전제조건이 바로 이 모수, 그러니까 가격이 하락하고 있다. 가격이 조정받고 있다. 대구와 같은 이런 구축 아파트, 신축 아파트 계속적으로 가격이 계속적으로 내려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정말 4년 전 가격으로 내려간 아파트도 많고 지금 6년 전 가격으로 내려간 아파트도 정말 입지가 상당히 괜찮은데도 불구하고 주변에 있는 이런 신축 입주 물량 때문에 상당히 가격이 많이 빠진 아파트가 지금도 상당히 많거든요. 그런데 어떻습니까? 근데 요것 때문에 계속적으로 지금 몇 년간 기나긴 어둠을 이제 2, 3년간 계속적으로 그 어둠, 그 터널을 통과하고 있겠죠. 통과하는데 그때 가서 지나가서 이제 물량 다 정리가 되고 그때 가서 가격이 올라간 다음에 아, 과거를 회상했을 때 정말 그때가 쌌었는데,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죠. 하지만 긴 호흡을 우리가 생각했을 때 실거주 어떻습니까? 보통 제가 말씀드렸지만 보통 통계적으로 7에서 10년 정도 내가 이제 실거주할 집이면 사가지고 거기서 계속적으로 거주를 한다는 얘기입니다. 다시 오지 않을 그 조정된 가격, 모수, 금리가 최저가일 때 받았으면 좋겠지만 그래도 아파트 가격 자체가 낮았을 때, 많이 조정됐을 때 내가 원하는 그런 조금 더 상급지로 갈아탈 수 있는 기회가 왔다면 금리가 조금 높지만 이제 또 대구도 수성구 제외하고는 이제 조정 대상 지역에서 다 해제가 됐다는 얘기죠. 그러면 대출 한도도 어느 정도 나올 것이고 금리는 물론 좀 고금리. 근데 내가 지금 또 갈아타기 하실 분들은 어느 정도 또 그래도 고금리지만 그래도 내가 언제 저 가격 빠진 가격이 4년 전, 6년 전 가격으로 저쪽으로 갈 수 있는 기회가 과연 다시 올까? 입주장이 또 다시 올까라고 생각해 봤을 때는 금리 조금 높은 것을 우리가 감안하고서라도 가야 된다고 저는 생각한다는 얘기입니다. 이것이 오히려 더 현명한 선택이 아닐까라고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 최저금리에 대한 생각, 욕심을 조금 더 마지막으로 제가 세 번째 내려두는 것이 좋겠다. 지금은 대출 한도 적절히 나오는 선에서 대출 받고 월 대출이자 원금 상한 어차피 원금은 내가 갚아야 될 돈이죠. 그래서 이자 부분을 충분하게 내 소득 대비해서, 그렇다 해서 뭐 영끌해가지고 막 빚투해서 하라는 말씀이 아니고 어느 정도 내가 충분하게 소득 대비해서 갚을 수 있는 내가 그런 충분하게 내가 조건이 된다. 여건을 고려하셔가지고 계획 잡으시는 게 저는 상당히 좋겠다. 절대 가격 자체가 낮아졌기 때문에 어느 정도 여유 자금이라든지 현금을 보유하신 분들께는 더할 나위 없는 갈아타기 하실 정말 정말 좋은 기회 타이밍이 바로 지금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앞으로 향후 1년, 2년 정도에 계속적으로 이런 물량 자체가 많은 곳은 그렇게 하실 충분하게 저는 뭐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결론은요, 인생의 한 집에서 계속적으로 살 확률보다는 두 번, 세 번 이사할 확률이 저는 더 통계적으로 그렇고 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 주변에 있는 분들 얘기를 들어봐도 그런 분들이 더 많다. 말씀드렸죠. 투자자가 아닌 실거주집입니다. 그렇게 해서 인생에 있어서 가장 터닝 포인트, 그 이사 가는 것 정말 정말 중요하거든요. 내가 살고 있는 집은 최고가, 신고가, 또는 내가 또 가고 싶은 곳은 가격이 조정돼가지고 최저, 정말 급매, 이런 경우는 많이 없겠죠. 지역이 다르지 않은 이상에는 내가 갈 곳이 내가 지금 살고 있는 지역과 좀 다른 지역이라면 여기 좀 타이밍 같은 시기라도 가능할 수 있겠지만, 같은 그 지역 안에서 이런 같은 내가 갈 곳은 상당히 급매인데 내가 또 파는 아파트는 최고가에 팔 수 있다. 이렇게 둘 다 두 마리 토끼를 가지는 것은 상당히 시기적으로 불가능하다. 공부를 또 해보니까 이런 하락기 조정기 또 물량 때문에 가격 조정 받을 때 이사를 이렇게 또 가시는 것이 가장 또 경제적으로도 현명한 선택이더라라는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저처럼 이제 결혼을 해서 자녀가 있고 이런 식으로 하실 분들은 또, 아, 우리 애들 또 학군 쪽으로 저쪽에 가는 것이 더 좋을 건데 애들이 커가지고 저처럼 또 방을 또 각각 줘야 되는 이런 상황에서 한 번쯤 고려해 보실 필요성도 있다. 또 나이가 아직 어리신 분들, 미혼이라든지 또 신혼부부 분들 있죠. 내가 가고 싶은 곳, 추후에 내가 결혼해가지고 애 키우면 저 정도 아파트에 난 살고 싶어. 내가 해당 지역에 있는 하락기 조정기 때 어떻습니까? 실제적으로 내 거주를 할지 못할지언정 전세를 끼고 미리 사두는 전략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하락기 때, 조정기 때 전세 매매 갭이 상승기 때보다는 더더더 매정갭 차이가 줄어들기 때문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부동산 하락기 때 상급지로 갈아타기 하고 싶지만 내 집이 팔리지 않습니다라는 이런 주변에 있는 고민분들이 많아가지고 제 나름대로 이 세 가지를 크게 우리가 내려두시는 것이 좋을 것 같다라는 마지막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할 겁니다. 오늘 영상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주시고요. 영상 주변 분들께 공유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신다면 널리 널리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